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연방하원 34지구 선거에 출마한 한인 데이비드 김 후보가 세 번째 도전에서 반드시 승리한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군이 러시아 동부 지역으로 이동해 훈련을 받고 있다고 백악관이 공식 확인했습니다. 코스타메사의 한 주택가 쓰레기통에서 여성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여성의 남자친구가 용의자로 체포됐습니다. 10월 유방암 예방의 달을 맞아 LA 한인타운에서 무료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가주 사진작가협회 김상동 회장이 30년간 촬영한 사진을 한 권에 담은 작품집을 출간했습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연방하원 34지구 선거에는 한인 데이빗 김 후보가 출마 중인데요. 세 번째 도전인 만큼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20년 6%포인트 차, 2022년 2.4%포인트 차, 그리고 다시 맞붙는 세 번째 대결. 데이비 김 후보는 앞선 두 번의 아쉬운 패배를 이번 선거를 위한 6년간의 준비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까지 나올 정도로 평범한 사람들은 정치에 못 들어가게끔 시스템이 원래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나가야 한다. 저희가 그거를 이번에 깊이 깨달았고 이 후보는 6년 선거를 위해서 이번에 이길 위해서 6년 동안 선거를 했다.
아동법원 국선 변호사로 자신의 일을 놓지 않으면서도 틈나는 대로 가가호호를 방문하고 매주 town hall meeting을 열었습니다. 기업 후원금을 일절 받지 않는 대신 소셜미디어 등을 통한 온라인 소통을 늘렸습니다. 그렇게 예비선거 이후부터 7개월간 펼친 선거 캠페인은 다름 아닌 지역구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는 일이었습니다.
기득권 정치 세력으로부터 서민들을 지키기 위한 정치, 기업이 아닌 시민을 위한 정책을 세우는 풀뿌리 정치의 힘을 믿기에 가능한 선거 방식이었습니다.
한 많은 분들이 한 90%는 자기 하원의원님이 누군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아, 그러면 이 정치인들하고 유권자들은 서로 같이 있는 시간이 없구나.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저희가 당선이 되면은 진짜 매달 미팅을 하고 유권자들을 위해서 그런 업데이트를 많이 해드리고 그런 오픈한 dialogue하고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상대 후보 지미 고메즈는 연방 3선에 주의회 선출직까지 6선을 기록하고 있는 중견 정치인. 그러나 김 후보는 이 점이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그분 밑에서 저희 지역이 좋아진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그분이 또 뭐 달라지게 하는 것도 없고, 2년 전, 4년 전 더욱더 유권자들하고 시간을 더 안 갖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지구에 계신 유권자분들은 새로운 리더십을 찾고 있어요. 민주당이나 인디펜던트나 공화당이나. 그래서 저희한테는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빗 킴 캠프 측은 올해 사전투표가 50%에 육박할 것이라는 전망과 달리 34지구의 경우 상대적으로 사전투표율이 낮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선거 당일 마지막까지 단 한 표라도 더 모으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저희 지구에는 6%밖에 투표를 안 하셨어요. 그래서 94% 정도 아직 남아있다는 건데, 저희가 이제 뭐 투표가 벌써 시작했다고 해서 다 끝난 건 아니고 앞으로 2주가 15일 동안 빡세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길가에서 sign waving도 하고 그다음에 또 계속해서 집을 다니면서 문을 두들기고.
Blue state인 캘리포니아주에서 맞붙는 민주당 후보들과의 대결, 전국에서 가장 빈곤율이 높은 지역구, 그리고 무엇보다 LA 한인타운이 포함되어 있는 지역구, 최초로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한인 연방 하원의원이 한인들의 손에 의해 탄생될 것인지 34지구 선거 결과에 따라 미국의 선거 문화가 바뀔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백악관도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나토 역시 북한의 러시아 파병을 인정했습니다. 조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백악관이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을 처음으로 공식 확인했습니다.
Afternoon, everybody. So just before, we assessed that between early to mid-October, North Korea moved at least 3,000 soldiers into eastern Russia.
최소 3천 명의 북한군이 이번 달 초중반 북한 원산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이동했으며 러시아 동부 지역의 군사훈련시설 3곳에서 기본 전투훈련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후 러시아 서부로 이동해 우크라이나군과 교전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그렇게 되면 북한군은 표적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I can tell you one thing, though. If they do deploy to fight against Ukraine, they're fair game. They're fair targets.
북한군 파병에 신중한 입장을 보였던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 역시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증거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Korean troops that have gone to Africa.
그러면서 이번 파병이 인도태평양 지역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Now, what exactly, excuse me, not Africa. That is a very, very serious issue, and it will have impacts not only in Europe, it will also impact things in the Indo-Pacific as well.
미국 당국은 또 북한군의 파병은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고 지적하며 곧 러시아의 전쟁을 돕는 이들에 대한 중대한 제재를 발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스틴 장관 발언 2시간쯤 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역시 동맹국들이 북한의 러시아군 파병 증거를 확인했다고 발표하면서 만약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기 위한 목적이라면 중대한 긴장 고조를 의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orking hard to deliver on the commitments made at the Washington Summit in July. But foremost, I would say it is an issue which is dealt with at the EU level, which is also we make sure that at high speed and without delay, everything.
워싱턴에서 KBS 뉴스 조혜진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북한군 파병설을 허위 정보라고 재차 부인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무기를 지원받기 위한 선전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조빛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일과 오스트리아가 현지 시각 23일 자국 주재 북한 외교관을 소환했습니다. 특히 독일 외무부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이 사실이라면 독일 안보와 유럽 평화 질서에 위협이 된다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러시아는 북한군 파병 보도가 허위, 과장 정보라고 일축했습니다. 외무부 정례 브리핑이 홈페이지에 대한 디도스 공격으로 예정보다 늦게 진행됐는데 그 사이 북한 병력이 북한에 있다는 미 국방장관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That there are North Korean troops that have
마리아 자하로바 외무부 대변인은 이에 대한 확인을 요청받자 평양에 물어보라고 쏘아붙였습니다.
КНДР и в военной сфере, и в других сферах международному праву не нарушает его, а во-вторых, не наносит никакого вреда, ущерба.
그러면서 한국 정부의 반응이 당혹스럽다면서 우크라이나가 무기 지원을 얻기 위해 선전전을 벌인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Вы знаете, проследив цепочку событий, нетрудно заметить, кто и для каких целей инициировал вот все эти вбросы, шумихи, все эти, так сказать, какие-то информационные.
이런 가운데 러시아는 북러 조약의 비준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러시아 하원은 다음 달로 예정됐던 비준안 심의를 오늘로 앞당겼습니다.
방에 수용됩니다.
깔끔한 숙박시설과 하루 세끼 따뜻한 식사를 제공한다는 영상.
수용소의 전쟁 포로들은 하루 세 끼의 식사를 받으며 식단에는 고기, 신선한 야채, 빵이 포함됩니다. 북한에서 새로 도착한 전쟁 포로를 수용하기 위해 가까운 장래에 전선의 여러 부문에서 포로가 된
우크라이나 국방부 정보총국이 러시아군을 상대로 운영해온 투항 핫라인에 북한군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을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연일 북한군 파병 관련 정보를 제기하고 있는 키릴로 부다노우 정보총국장은 북한군이 이르면 23일 우크라이나군의 진격을 막아내는 데 투입될 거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또 러시아 파병 북한군에는 최소 장교 500명과 장군 3명이 포함될 거라는 추가 분석도 내놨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조빛나입니다.
코스타메사의 한 주택가 쓰레기통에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용의자로 숨진 여성의 남자친구가 체포됐습니다. 코스타메사의 주택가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시신은 38살 여성으로 남자친구에게 살해당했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코스타메사 경찰에 따르면 사건은 어제 오후 메이플 애비뉴에 있는 용의자 집에서 발생했습니다. 확인된 여성의 시신은 어바인에 거주하는 줄리엔 사네트라로 집 쓰레기통에서 발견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49살 다니엘 앨런 알드리치는 사건 발생 몇 시간 만에 글렌데일 주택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여성의 사망 원인 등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으로 검찰은 용의 남성에 대한 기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어젯밤 LA 한인타운 맥아더팍 인근에서 뺑소니 사고가 발생해 5명이 부상당했습니다. LA 소방국에 따르면 사고는 어젯밤 7시 30분쯤 맥아더팍 인근 2300 웨스트 8가에서 발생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출동해 현장에서 성인 2명과 10대 청소년 3명 등 한 가족이 모두 차량에 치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소방국은 부상자 5명 중 1명은 위중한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 뺑소니 사고 차량은 도주해 당국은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한인 청년이 결함이 있는 전동 스쿠터를 빌려 타다 불의의 사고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KBTV 전상희 기자입니다.
지난 2021년 시애틀 대학으로 유학와 비즈니스 전공으로 올해 6월 졸업한 뒤 직장 생활을 하던 노원재 씨가 우버의 전동 스쿠터를 빌려 탔다가 넘어지는 사고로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노 씨의 어머니와 노 씨의 친구에 따르면 지난 9일 시애틀 대학 인근에서 친구들과 함께 우버 전동 스쿠터를 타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태에서 넘어지면서 사고를 당했다고 전했습니다. 친구 정 씨는 친구들이 앱을 통해 길가에 있는 우버 스쿠터를 빌려 탔는데 당시 원재가 브레이크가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을 뒤에서 들었다며 원재가 넘어져 머리를 다친 뒤 본인 스스로 일어나려다 다시 쓰러졌고 친구들이 911에 전화를 걸어 하버뷰 병원으로 옮겨 곧바로 수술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노 씨는 수술 이후 병원에서 회복에 나섰지만 결국 깨어나지 못하고 사흘 뒤 사망했습니다. 노 씨의 유가족은 전동 스쿠터의 기계적 결함으로 인한 사고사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변호사를 선임해 전동 스쿠터 제조사인 라임과 시애틀 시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안타까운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그를 아꼈던 시애틀 대학 교수진과 친구들이 노 씨를 한국으로 옮겨 장례를 치르게 해주자는 뜻을 모으고 고펀드미 온라인 모금운동에 나섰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
뉴욕 주식시장이 일제히 1% 안팎 하락했습니다. 박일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공지능 AI 반도체 칩 제조의 선두주자 엔비디아의 주가는 차세대 칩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소식에도 3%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이를 비롯해 주요 7개 기술주가 모두 내리면서 나스닥 지수가 한때 2% 넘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오후 들어 낙폭을 줄이긴 했지만 3대 지수 모두 1% 안팎의 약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최근 상승하고 있는 시장금리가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달 3.62%대까지 내려갔던 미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장 한때 4.26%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여전히 탄탄한 모습을 이어가면서 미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속도가 늦춰질 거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미 연준은 이날 내놓은 경제동향 보고서를 통해 지난달 대부분 지역에서 경제활동 둔화세가 감지되지 않았다고 진단했습니다.
We've raised rates a lot, and the U.S. economy has basically absorbed them and still continued to perform quite well, and the labor market has remained strong.
금리 선물 시장에서 한때 80%를 넘었던 앞으로 2회 연속 금리 인하 전망은 60%대로 내려왔습니다. 주요 통화와 비교한 달러 가치는 캐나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0.5%포인트 인하한 영향 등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시장 일각에선 이런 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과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재정적자 확대와 함께 고율의 관세 부과로 물가가 오르면서 금리가 낮아지기 어렵다는 겁니다. 하지만 다른 쪽에선 선거를 앞두고 나타나는 심리적 반응일 뿐 선거 결과와 이에 따른 시장 영향을 예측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KBS 뉴스 박일중입니다.
LA 한인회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12월 7일 37대 한인회장 선거를 앞두고 오늘부터 후보 등록 서류를 배포합니다. LA 한인회 선관위원회는 오늘부터 오는 25일까지 후보 등록 서류 배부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후보자가 등록할 경우 11월 7일과 8일 양일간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후보자는 필요한 서류를 보완하면 됩니다. 후보 등록 서류 배포 이후 서류 보완일이 지나면 무투표 당선 또는 선거 여부가 결정됩니다.
10월은 유방암 예방의 달입니다. 여성 유방암 환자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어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LA 한인타운에서 무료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션시티 커뮤니티 클리닉에서 진행 중인 무료 유방암 검진은 오는 11월 말까지 선착순 100명에게 제공되고 마감됩니다. 마크리 미션시티 커뮤니티 클리닉 홍보 디렉터는 현재 무료 유방암 검사가 진행 중으로 선착순 100명에게 제공되는 만큼 검사가 필요한 한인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예약을 서둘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청 자격은 무보험자와 서류 미비자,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무료 영정사진 촬영 등 한인 커뮤니티 봉사로 친숙한 남가주 사진작가협회 김상동 회장이 30년간 촬영한 사진들을 한 권에 담은 작품집을 출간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 낙타 행렬 맨 앞에 앉아 계시는 그 노인의 모습이, 그 사람들 삶의 모습이 너무 잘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뛰어가서 이제 찍은 그런 사진입니다. 장보고 돌아오는 세 여인네들이 이제 낙타를 타고 돌아오는 모습에 석양이 너무 아름답게 뜨고 있어서 쫓아가서 찍은 그런 사진이죠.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하면서 날씨가 아주 굉장히 드라마틱했었는데 물안개들이 좀 피어오르면서 비현실적인 아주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찍은 사진입니다.
지난 금요일 저녁 LA 한인타운에 자리한 한 카페에서 올림픽 경찰서 벽면을 장식한 대형 사진 등 한인 커뮤니티와 친숙한 김상동 작가의 출판 기념회가 열렸습니다. 한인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작품 활동을 펼친 만큼 LA 한국문화원장과 올림픽 경찰서장 등 각계의 축하도 이어졌습니다. 김 작가가 출판한 책에는 30여 년간의 기록물들이 담겨 있습니다. 한인봉사단이 아프리카 차드 지역에 238개의 우물을 팔 당시의 기록물 일부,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촬영된 작품들도 책을 통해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니까 자꾸 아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책으로라도 하나 만들어서 남겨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번에 책을 만들게 됐습니다.
지난 2005년부터 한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사진 강습을 이어온 김 작가는 그동안 500여 명의 후배 작가들을 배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후배 작가들은 김 작가의 노력에 감사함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김 작가의 사진들은 순간에 만들어진 결과물이 아닌 기다림 속에 탄생한 작품들이었습니다. 그의 기다림은 카메라 셔터보다 훨씬 느렸지만 우리들의 삶을 담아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사진은 인생이죠. 네, 제 모든 게 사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뉴포트비치와 경상북도가 영화제 교류 협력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경북도는 지난 17일 개막한 제25회 뉴포트비치 필름 페스티벌에 지난 6월 구미에서 열린 경북국제영화제 대표작 3편을 출품했습니다. 지난 2년 전부터 영화제 관련 협력을 모색해온 두 지자체는 올해 들어 본격적인 교류에 나선 것입니다. 또한 기후변화와 해법을 찾아보는 KBS 다큐멘터리 빙하 등 19개국 총 112편의 작품들이 선보입니다. 내일까지 개최되는 이 영화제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미 교통부는 장애인 승객을 부당하게 대우한 혐의로 아메리칸 항공사에 5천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KBTV 길현민 기자가 전합니다.
오늘 미국 교통부는 장애인 승객들을 부당하게 대우한 혐의로 아메리칸 항공사에 5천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피트 부티지지 교통부 장관은 이 항공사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여러 차례 승객들에게 신체적 도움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때때로 부상이 발생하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신속하게 휠체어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했으며 수천 대의 승객 휠체어를 손상시켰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은 오늘 성명을 통해 교통부와 합의를 이뤘으며 휠체어나 기타 이동장치가 필요한 승객들을 위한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사는 2022년 이후 손상된 휠체어와 스쿠터 비율이 20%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서비스, 인프라, 교육 및 신기술에 1억 7,500만 달러 이상을 투자했다며 서비스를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피트 부티지지 장관은 다른 항공사들에 대한 조사도 진행 중이지만 아메리칸 항공이 가장 심각한 위반자 중 하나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교통부 관계자는 해당 기관이 조사한 2019년부터 2023년까지의 기간 동안 아메리칸 항공에 매년 보고된 잘못된 처리 건수가 두 번째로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LA 대중교통시설에서 운전자와 이용자들의 폭력 범죄 피해가 잇따르자 LA 메트로는 무기를 탐지할 수 있는 스캐너를 시범적으로 시행합니다. 오늘 LA 메트로는 이번 주 LA 다운타운 유니언역에 무기 탐지 시범 프로그램을 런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무기 탐지 스캐너 기술은 숨긴 무기를 탐지할 수 있어 대중교통시설 내 폭력 범죄를 줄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는 12월까지 시범 운행되며 성과가 있을 경우 LA 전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LA 대중교통 이용자들의 폭력 범죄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 어제는 LA 다운타운 메트로 레드라인역에서 남성 한 명이 흉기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